안녕하세요.
쿠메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어, 경희대학교 의예과에 서로 다른 전형으로 입학한 세 명의 크리에이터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논술 전형으로 입학한 김재원입니다.
네, 저는 수시 모집 학생부 종합 네오 르네상스 전형으로 합격하게 된 김진우라고 합니다.
저는 정시 모집 수능 위주 전형으로 입학하게 된 백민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진우야, 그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 굉장히 면접도 굉장히 빡세기로 유명한데 네오 르네상스 전형에서 들어오면서 면접에 대한 좀 썰이 있을까?
아, 면접이라 하면 솔직히 뭐 방금 얘기했던 대로 굉장히 많은 부담을 느꼈었고, 실제로 현역 때도 면접 때문에 떨어져서 재수를 하게 되었기 때문에 재수 때 특히 면접 준비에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면접은 크게 엠엠아이 면접하고 서류비교 면접 두 개로 나뉘게 되는데, 특히 나는 그 중에서도 제시문이 길게 게시된 엠엠아이 제시문에 좀 많이 부담을 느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도움을 받았던 방법은 학교의 전년도 기출이나 아니면 최근 기출 문제들을 다양하게 뽑아놔서 내 스스로 답을 다는 연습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결정적으로 쿠메티비의 영상과 그리고 약간의 학원의 도움을 받으면서 잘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재원아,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은 남자로 굉장히 유명한데 혹시 논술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논술 전형은 삼천 명이 총 지원을 해서 열다섯 명이 합격을 한 어, 실질적인 경쟁률이 이백 대 일로 알려져 있는데, 물론 삼천 명이 이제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시험을 아예 응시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고, 수능을 너무 잘 봐서 어, 논술 시험을 안 보러 온 친구들도 있어서 실질적인 경쟁률은 이백 대 일이 조금은 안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높은 경쟁률에서 내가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나는 고등학교 때 수능 선택 과목인 미적분 말고도 확률과 통계나 기하에서 다 골고루 공부를 했었어. 어느 하나에 중점을 두지 않고 다 모두 골고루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 그리고 기하가 골고루 나오는 경희대학교 의예과 논술 전형에서는 내가 많이 강점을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경희대학교 의예과 논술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과학도 꼭 응시를 해야 되는데, 나는 수능에서 투 과목을 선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때 그래도 물리라는 과목에서 투, 물리 이 이상 수준까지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경희대학교 의예과 논술에서는 좀 많이 강점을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아. 민석아, 너는 정시로 들어왔잖아. 정시는 수능 점수뿐만이 아니라 원서 영역도 굉장히 중요한데 원서 영역에 대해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니?
음. 정시는 이제 점수가 수능 점수 백 퍼센트로 들어가긴 하지만 수시와는 다르게 수시는 원서 여섯 장을 쓰지만 정시는 가나다군 각각 한 장밖에 못 쓰니까 이제 세 장을 쓸 수 있는데 이 세 장의 원서 조합을 굉장히 잘 짜야 돼. 이제 나 같은 경우는 하나 상향, 하나 적정, 하나 하향으로 지원을 한 케이스고, 내가 이제 상향 지원을 경희대학교 의과대학에 잘 해서 경희대 의대를 붙은 케이스야. 내가 줄 수 있는 팁은 정시 수능 점수를 가지고 지원을 해야 하는데 이 지원을 할 때 컨설팅을 잘 받아서 학원이나 다른 사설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아서 정시를 지원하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
어, 민서가 근데 정시로 들어왔는데 수능 전에 논술을 보거나 그랬던 경험이 있어?
아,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이 끝난 뒤에 논술을 보러 갔는데 수능할 때 가채점을 했을 때 경희대 의대의 점수에는 살짝 못 미쳐서 경희대 의대 논술을 보러 갔는데 나는 이제 아쉽게 좀 떨어진 케이스였어.
쿠메티비.
아, 그러면 재현이 너는 논술로 합격했을 때 혹시 합격의 비법 같은 거 혹시 알려줄 수 있어?
합격의 비법이 어, 따로 있다기보다는 나는 수능 주- 공부를 하면서도 논술이 주 전략이었기 때문에 논술 단과도 매주 다니고 그리고 재종반에서도 논술 수업을 듣다 보니까 남들보다 논술 공부량이 그냥 많았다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진우야, 네오에서 가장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챙겨야 될 건 어떤 거 있을까?
음. 흔히 수시라고 하면 되게 내신이 중요하다고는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나도 내신을 잘 챙겨야 된다라는 점이 일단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내가 입학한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인 만큼 내신을 잘 챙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생기부상에서 여러 활동이나 내가 할 수 있는 역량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학교 활동, 그리고 선생님들과 교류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물론 경희대 학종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 기준이 없기 때문에 수능에 대한 부담이 크게 없지만 어, 대부분의 학종이나 수시 모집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에 대한 기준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수능 공부도 정시로 갈 정도로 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완벽하게 하는 게 나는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어, 민서가 그럼 혹시 정시에 대한 팁 같은 거를 줄 수 있을까?
음, 음. 아, 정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삼월 모의고사를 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큼직큼직한 모의고사들을 보고 나면은 보통 멘탈이 터지거나 이래서 이제 공부할 의지가 많이 꺾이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러지 말고 항상 담담하게 공부를 계속 꾸준히 수능 전까지 이어나가게 되면은 수능 때 꼭 좋은 결과가 나올 거니까 항상 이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공부하는 게 나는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해. 마지막으로 재원이 논술은 혹시 어떤 짤막한 팁 같은 거 없을까?
음, 논술은 일단 초창기 때, 입시 지금 같은 시기 때 어, 여러 학교들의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빈출되는 테마들을 잘 익혀두고 그리고 여름 때쯤에도 기출문제를 계속 풀면서 실력 올린 다음에 나중에 수능 파이널 가면은 많이 논술에 투자할 수 없으니까 그때는 감을 유지하는 식으로 일주일에 일 회 정도 모의고사를 보면서 어, 감을 유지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수험생들께 저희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비록 저희가 세 명의 크리가 서로 다른 입학 전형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지만 나는 처음부터 수시만 챙기겠어, 나는 처음부터 정시만 챙기겠어 라는 식으로 본인이 입학할 전형에 대해 너무나 단정 짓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을 항상 최선을 다해서 나중에 최대한 본인에게 유리한 기회가 많이 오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